자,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입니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. 필라델피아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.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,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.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. 아멘. 자, 오늘은 필라델피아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어, 나누겠습니다. 며칠 동안 말씀을 한번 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어, 지금 신약 성경에 번역되어 있는 성경은 빌라델피아 교회라고 되어 있는데 좀 이름이 수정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헬라어는 필라델피아입니다. 피에이치 발음은 헬라어에서 나온 발음입니다. 이제 영어에서는 피에이치의 원래 발음이 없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 필라델피아라는 이름의 뜻은 어, 형제라는 단어에다가 사랑한다는 단어, 필리아라는 헬라어 단어에다가 아델포스라는 뒤에 형제라는 단어가 두 개가 합성된 단어입니다. 자, 그래서 요게 좀 작지만은 헬라어의 예, 필로스, 필리아라는 이 단어는 어, 우정을 말할 때에 사랑을 말합니다. 사랑이 헬라어는 네 종류가 있어요. 그죠? 예, 네 종류가 있는데 필리아, 그 다음에 스톨게, 에로스, 아가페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필리아는 친구와 친구끼리 사랑하는 사랑을 말합니다. 우정을 말할 때. 그런데 뒤에 있는 아돌포스가 형제라는 단어죠. 자, 그래서 형제 사랑이라는 뜻이 필라델피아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 단어가 어디에서 유래가 됐냐면은 버가모라는 왕, 버가모의 왕 어, 유메네스 이 세가 그의 동생 아탈루스 필라델포스라는 동생이 있는데, 그 동생과의 관계, 버가모 왕과 그 동생과의 형제의 사랑을 표현하는 말로 생긴 이름이 필라델피아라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필라델피아의 교회를 말하는데 우리는 빌라델비아라고 되어 있는데 이름을 어, 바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이 필라델피아는 어, 역사적으로도 주전 이 세기경에 버가모 왕조에 의해서 세워진 도시입니다. 이 도시는 에게에서 소아시아 동쪽으로 그리스 문화, 헬라 문화를 전달하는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 있었을 당시 에이디 한 십칠 년 정도 됐을 때에 대지진이 일어나서 이 도시가 완전히 파괴됐습니다. 그리고 이십 년 주기의 단위로 지진이 반복되어 가지고 이 필라델피아는 사실은 거의 폐허가 되기 된 정도로 어려움을 겪었던 도시였습니다. 그런 이런 어려움, 또 유대인들이 많이 상주하면서 굉장히 이 필라델피아에는 어 이들이 조직되어 있는 길드와 이런 거에 협조를 안 하면 신앙생활을 정상적으로 하거나 또 물물 교환을 하는 데에 엄청 어려움을 당하고, 도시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여기에 신전이 또 있어서 로마의 황제 사상과 또 술을 어 상징하는 헬라의 신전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있어가지고 이 필라델피아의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기가 엄청 어려운 곳이었습니다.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에 필라델피아 교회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또 책망하신 이름 이야기가 잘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여기에 가서 어 찍었던 몇 가지의 사진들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이 필라델피아는 여기에 있죠. 이 에베소에서부터 어, 서머나, 버가모, 두아디라, 사데, 필라델피아, 그 다음에 라오스, 이렇게 일곱 개 교회가 있는데, 일곱 개 교회 중에서 이제 에베소부터 출발하면 여섯 번째의 교회에 해당되는 교회가 필라델피아 교회입니다. 자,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직접 가서 찍은 사진인데, 그 현장에는 성 요한 교회라고 이렇게 팻말이 붙어 있더라고요. 예. 그런데 정말로 어, 여기는 문이 있어요. 그런데 문을 열어놓았죠. 낮에는, 그죠? 밤에는 닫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어, 전체를 둘러보는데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여섯 개 교회를 어, 둘러본 중에서 총 일곱 개 중에서도 제일 작은 교회 중에 하나가 이 필라델피아 교회입니다. 자, 이 안에 들어가서 이미 남쪽으로 많이 내려오니까 이 저 화초 이런 것들이 열대 지방에 해당되는 것들이 좀 많이 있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안에, 안에 있는 부분들을 찍어 놓은 겁니다. 네, 이번에 가서 이제 직접 찍었던 사진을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교회 안에 있는 전경입니다. 그죠? 그 열대 지방의 그 이런 그 화초들이 좀 보이죠. 눈에 띄죠. 남쪽으로 많이 내려온 거죠. 예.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개발 발굴되어 있는 어 돌들이 많이 있고, 자, 여기도 어 이렇게 필라델피아 안에 있는 광경을 어 이제 사진으로 가져온 겁니다. 네. 자, 여기에는 지금 또 막 발굴되고 있는 현장 또 사진으로 좀 가져왔습니다. 자, 그 말씀 그대로 어, 문을 열어놓았죠, 그죠? 예. 자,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가 왔을 때에 홍콩 쪽에서도 사람들이 한 이삼십 명이 와서 같이 견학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예, 필라델피아, 또 미국의 필라델피아, 동부 쪽의 필라델피아가 바로 이 성경의 이름을 따서 만드는 도시죠. 어, 미국 동부의 그 뉴욕보다도 약간 남쪽에, 뉴저지 남쪽에 내려오면 펜실바니아 주의 제일 큰 도시가 필라델피아라는 도시인데, 요, 여기가 바로 미국의 동부에 있는 필라델피아죠. 이름이 내나 형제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필라델피아, 미국의 도시의 마크죠. 자, 필라델피아 미국의 동부의 도시는 이렇게 큽니다. 이름을 어, 그 다음 이게 필라델피아 미국 동부의 다운타운이고, 어, 여기에 그 수도로, 미국의 수도로 십 년간 남북전쟁 때 있었기 때문에 국회 의사당으로 쓰였던 건물, 뭐 여기에 또 종, 뭐 한 이백만 명이 일 년에 이 종을 보러 어, 구경하러 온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꼭 알아야 될 거는 어, 필라델피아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한 가지의 말씀만 먼저 생각하겠습니다. 삼 장 칠 절을 보세요. 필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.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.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문을 열어놓으면 아무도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, 그러니까 열쇠를 다윗의 열쇠, 그 열쇠를 가지신 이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뜻이죠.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서 열린 문을 두었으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. 열린 문을 아주 강조합니다. 그죠? 그런데 신기하게도 다른 교회는 문이 없는데 이 필라델피아의 성 요한의 교회는 이 문이 있어요. 그죠? 예. 뭐 성경에 있는 그대로 문을 열어놓고 문을 열으면 닫을 자가 없다. 우리 주님이 열쇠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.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주님이 이 교회를 이끌고 계신다는 거죠. 그리고 뭐라고 하느냐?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느니라.
아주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인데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. 그리고 이 교회, 필라델피아 교회하고 서머나 교회하고 두 교회가 유일하게 일곱 개 교회 중에서 칭찬만 있고 책망을 받지 않는 교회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규모는 작고 지역이 왜소하고 이렇지만 이 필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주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교회였다. 여러분, 능력이 아무리 많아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 그 교회는 아무 가치가 없죠. 그죠? 그런데 이 교회는 이름도 형제 사랑의 교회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견고해서 너무나 어려운 환경, 지진이 나서 도시가 막 폐허가 되, 되고 또 <clears throat> 유대인들이 길드를 조직해가지고 신앙생활하는 데에 온갖 방해를 하고 어려움을 가하고 이런 상황에서도 아주 이 작은 교회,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이 교회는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. <clears throat> 거기에 놀라운 가치가 이 필라델피아 교회에 있는 거죠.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평가할 때에 참 너가 적은 믿음을, 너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내 말을 잘 지키고 끝까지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순종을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그 칭찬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, 또 여러분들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<coughs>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아침에도 주 앞에 나와서 필라델피아 교회에 대해서 저희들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은 끝까지 그 능력을 지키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지키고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고 칭찬을 받았습니다. 하나님, 이 필라델피아 교회와 같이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남은 생애를 온전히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섬기며 봉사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